여덟 시 오십오 분 일시 원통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팔월 이십사일 정규시장 맞이해 보도록 하지요.
그러면 오늘 증시 어떤 움직임이 나타날까요? 동시장은 현재 양지수 모두 파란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어,
강한 상승보다는 하락이 멈춘 듯 그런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에, 티와이엠, 뭐, 저기, 그게, 그, 어제 뉴스를 갖다가, 예, 찾아봤더니, 아, 묵은 재료예요.
근데 강한 상승 세력이 아니거든요. 코스피 지수 한번 보시죠.
묵은 재료라는 거는 조금 묵은 재료인데, 십구일 날 그, 저기, 뉴스가 나온 거예요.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십구일 날.
이천사백삼십구 점 오삼 포인트, 이천사백삼십팔 점 고가 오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날 그 나온 건데, 금요일 날 그 나오고 나서 그 한 번도 반영이 안 돼가지고, 그 다시 올린 것 같아요.
어제장에서 깊은 하락을 되찾으면서 지금 이십 원 정도 이상 나왔는데요.
어찌됐든 그 저기 그 부분은 또 장중에 또 나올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어, 천천히 보도록 하고요.
상승 점 하더라도 상승 상승 아니겠네요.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코스닥의 나타나면서 두 번 만에 상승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래나노텍 어제 좀 좋았다, 그죠? 오늘도 추가적으로 움직이는지 보도록 하고, 원전 관련주 우진, 어, 오르비텍도 보시고, 어, 한화솔루션 태양광 관련주 이렇게 같이 보도록 합니다.
영 점 오칠 퍼센트 제한 대상으로 코인베이스 오 퍼센트 정도가 하락했고요. 힐도 사 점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일찌감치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보합권, 약보합, 혼조세 양상으로 마무리가 됐다, 그죠?
이어서 오일선 이십 일선 내려가면서 일 퍼센트 안정했고요. 오늘은 오일선 육십 일선을 뚫고 내려가는 방향 또 주요 예상입니다.
어, 크게는 뭐 안 빠지면은 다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그 내려오면서 연이어서 좀 받고 있고요.
자, 윤 대통령 요즘 뭐 그 행보에 대해서 주가 반응도가 조금 있습니다.
코스닥은 이백삼십 선에 기본으로 상승 나왔고요.
어, 지지율이 조금 올라오니까 증시에도 반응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종목별로 움직임 보겠습니다.
자, 양천구 대심도 빗물터널 찾아서 어, 강남과 광화문 도림천 우선 설치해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장에서는 그래도 건설주를 좀 찾아보는 종목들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현재 동시장에서는 보시더라도 천천히 없습니다. 지수가 무해한 상승장이 형성됐기 때문에 종목별로 대체적으로 큰 움직임이 나타나지는 않는 모습이고요.
자, 건설주 어, 보도록 합니다. 자, 미국 농지, 어, 농, 농업기계, 요게, 요게, 요게 십구일 날 나온 거예요.
그래도 전기차 수요하는 코인이나 뭐 오비고 어제 이런 종목들이 주목받았었는데 오늘도 영 퍼센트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발의를 했기 때문에 뭐 또 뭐 저기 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음.
힐에도 어제 상한가였죠.
어, 통과되고 그러면 또 뉴스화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일단 기억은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장에서는 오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한라시멘트 십사 퍼센트 가격 올린다.
지금은 이제 뭐 자율주행을 보고 자율자동차 관련해서 뭐 엘지가 하는 수요 활용을 하는 그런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유연탄발 릴레이 인상이다. 아, 시멘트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무역협회에서 이유가 주도하는 순환경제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터리 생산과 이용, 재활용 등 이력 추적한다.
오늘 오늘장에서도 건설 눈여겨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에코스타트도 계속적으로 오르면서 추가 유지하고 있는데요. 개별 뉴스 나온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아, 우리도 준비해야 된다는 소식이죠. 예, 재활용 관련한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전기차 충전 사업부를 물값 결정했대요.
자, 식량위기 필리핀에서 밀수가 성행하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전기차 충전 부분에 현대는 핫한 현상이기도 했는데 물값 하락 결정이 나오면서 즉 오늘장의 상한가를 이렇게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쌀과 설탕 칠만여 포대 적발했다는 소식. 어, 식량난이 불러오는 또 기현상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밖의 종목군들도 대체로는 매물 유출되는 종목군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커피값 오르나 가뭄 서리에 에, 브라질 수확량이 급감했답니다. 또 오르겠네요.
그 가운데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도 오늘장에서 상승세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한국 맥널티가 커피 그 수입하는 업체죠. 보도록 하고요.
이 종목은 이 미세반도체와 관련해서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공동주택 분노의 층간소음 이제 그만. 소음 기준 사 데시벨씩 강화한다.
이 수소매디신 쪽 같은 업체인데요. 이 중국의 원재료 의존도를 낮춰야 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 이와 관련된 산업을 할 경우에는 그 수혜주로 분류가 되기도 하는데 대표적으로 미래나노텍이기도 합니다.
이거 영보화학인데요. 한번 지켜보도록 합니다. 자, 주사 맞는 대신 먹고 붙이면 끝. 예, 쉬운 예, 투약 차별화 나선 K바이오. 바이오주 보도록 하고요. 아이오닉 씨엑스 사전 계약 첫날 삼만 칠천 대 기록했답니다.
이 종목도 어제도 사 퍼센트 정도의 고점 기록이 됐었는데 오늘장에서 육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앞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자동차 부품주들 보도록 하고, 국제 펄프 가격이 고공행진하고 있는데 아직 고점이 아니랍니다.
어제 미래나노텍에서는 이 유가와 관련해서는 주도 급등을 했습니다.
분석이 나왔고요.
사우원튼, 오스템 이런 종목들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가운데서 상승률을 급등을 기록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석유 관련된 기업입니다.
자, 에너지 대란, 대란 우려의 엘엔지선 초호황이다. 어, 이렇게, 어, 조선기자재들, 어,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도심항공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에 이어서 석유도 전순세가 칠 퍼센트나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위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천연가스 제친 아연 관련주, 예, 아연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러시아 공급 중단에 일 년 새 천연가스, 예, 열 배 뛰었답니다.
사우디 사우디에서 이 연유 수령주들이 밤새는 긍정적인 평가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어제 뭐 강세였는데 오늘도 추가적인, 어, 강세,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사우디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한 모습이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십 초 뒤면, 예, 이십사 일 수요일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중앙에너비스 어제 신고가였습니다. 오늘장 추가 상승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동시호가 특징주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심도, 어, 대심, 어, 심도 빗물 터널 관련주들이, 예, 강세입니다.
이상입니다. 현재 코아티 수정님 하루도 수정이 만나고 증시 계좌를 알려드립니다.
자, 일단 알루미늄 관련주 강세. 알루미늄 관련주 온다, 그죠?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조일 알루미늄, 남선 알루미늄, 삼화 알루미늄, 알루미늄주 전체적으로 강세.
국내 증시 문을 열렸습니다. 오늘도 주요 일정들은 장 초반 국내입니다. 섹터별로 미시청, 십일월 메인 박람회라고 하는데 미시청이 오늘 밤부터 열한 시간에 좀 진행될 예정이고요.
자, 어제 이어서 미래나노텍, 이거 뭐 저기 단발성이 아니었네요. 그죠? 예. 이차전지, 어, 강세고요.
그리고 한손 소비터널 오늘이 소비터널이면서 개원식이 예정돼 있습니다.
어, 우진 뭐 강보합 정도 수준, 오로비텍, 예, 마이너스 사십 원.
과연 각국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할지, 사실 그동안 계속해서 부담스러웠던 상황인데 게다가 또 이번 정부에서는 사실 조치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한중 각기 어떤 다른 입장을 좀 내놓을지 어, 이 부분도 좀 지켜보겠네요.
자, 어제 이어서 일성, 예, 대성에너지 마이너스 사 퍼센트. 대성산업도 빠졌겠네. 예, 십 원 빠졌네요. 많이는 안 빠진다, 그죠? 자, 어, 심도 터널, 어, 관련해서 특수건설 올라오고요.
음, 이런 속에서 좀 일정 몇 가지, 아, 그리고 우리 증시가 진행되는 동안은 아닌데 이십사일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한 지 이 칠 일 되는 날입니다.
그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든가 뭐 이런 쪽도 같이 보시고요. 어, 현대로템, 현대로템 이 퍼센트 올라온다, 그죠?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의 독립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방산주, 넥스원, 넥스원, 예, 그리고 휴니드, 어, 스페코, 퍼스텍, 예, 빅텍,
이러한 조건으로 해서 뭐 대대적인 어, 마찰이 빚어지지 않을까, 전 세계의 시선이 좀 몰리고 있는 기대이기도 하니까요. 오늘 다음 해외 뉴스까지도 좀 꼼꼼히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방산,
그럼 증시 보겠습니다. 양쪽 조금 정부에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자, 현대로템 조광 아이라이 좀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전체까지 이백억 정도 거래량 강하게 나타나면서 탄력이 꽤 괜찮습니다.
보도록 하고요. 어, 한국종합기술 같은 경우도 요것도 심도 터, 터널 어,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점 일 퍼센트 안팎의 상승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부터 보시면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며 오천사백사십팔 점 오 이 포인트 거리로 출발합니다.
자, 양대지수 영 점 오, 영 점 팔이 플러스, 네오위즈가 올라오고 있고요. 씨에스 베어링 쪽, 풍력 쪽, 예, 윈드 쪽 하고요.
특히 배터리 시장 좀 괜찮게 나타나면서 일 거래일 만에 반등 움직임을 띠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동국에 요거 저기 같이 봅니다.
현재 장 고가가 이천사백구십팔 중반이 육십일 이평선 있는 부분입니다.
예, 풍력주.
육십에서 회복하려는 의지일까요? 오늘장에서 이런 움직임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에 좀 더 깊게 하락했던 코스닥 반등 탄력도 약간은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 반등이고요.
자, 조광 아이라이, 어, 이거 급등하겠네요.
칠백구십 선이 거의 다 왔습니다.
종합, 조광.
칠백팔십구 점 칠오 포인트 선이니까요.
어, 자, 미래나노텍 보이고 있고요. 금양도 이차전지 쪽입니다.
음, 저가의 거리로는 육 포인트 정도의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네오위즈, 일동제약, 일성, 일성만 올라가는 모습.
이어서 신흥 시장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건설로 환율의 고공행진 가운데 외국인의 사에 연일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카카오, 중앙에너비스, 에너비스라든가, 어, 한국석유 이런 것들은 보합권이고요.
어제는 좀 매도를 보여주긴 했지만 이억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한화에어로, 한국항공우주, 어, 쎄트렉아이, 제너코, 에, 우주항공도 좀 올라오네요.
과연 확실히 외국인 손이 돌린 것인가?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실 텐데 전체적 외국인 매매하다가 막판에 그리고 또 막판 마치고 나서 집계된 데이터로 이렇게 약간의 매도가 좀 집계된 거고요.
일성, 현대로템 일성, 일성, 이성, 삼성.
오늘장에서는 이백이십일억 원의 매도 우위로 외국인 출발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대부분 이백억 정도 선에서 소화하고 있고 기관 쪽에서는 십구억 원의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넥슨게임즈 쪽 이 퍼센트대, 어, 펄어비스, 네오위즈, 컴투스, 컴투스 홀딩스, 카카오 게임즈, 예, 게임즈도 좀 올라온다, 그죠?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외국인이 팔고 있습니다. 오십팔억 원 정도 매도면서 무역, 개인과 기관이 소화해야 되는 포지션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선물시장에서는 쌍수로 매수로 출발하는 모습 나타나네요. 이어서 업종별 동향 넘어가기 전에 프로그램 상황 좀 보겠습니다.
넥슨 게임즈, 넥슨 게임즈 보시고, 예.
폴리스 거래, 거래소에서는 매수가 신매도 나타나면서 사백오십억 정도 되고요.
일성, 삼성물산, 예.
코스닥에서도 이백억가량 프로그램 상황이 매수가 매도 우위입니다.
자, 셀리버리, 어, 바이오 쪽 오랜만에 좀 보인다, 그죠?
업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셀리버리, 어, 메드팩토는 마이너스, 레오캠은, 예, 요것도 좀 조금 올라오네.
오늘장 반등 분위기 뚜렷해서요. 업종별로도 그렇습니다. 오일앤가스가 활력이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좀 상승 탄력이 강한 섹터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박셀바이오가, 어, 그거다, 그죠?
가장 강한 쪽이 음식물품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 움직임 보여주는데요.
한올바이오 파마라든가, 어, 압타바이오,
앞서 첫 포인트에서도 라면 가격이 일 년 만에 또 오른다 이런 이야기 전해드렸는데 확실히 음식물품에서도 라면만 파는 업체들 위주로 상승 움직임이 만들어집니다.
어, 이것도 조금 올라오네요. 하이브하고 그다음 와이지 엔터, 제이와이피 엔터, 에스엠, 어, 엔터주 올라오고요.
삼양식품, 농심, 오리온, 오뚜기 뭐 이런 종목들이 오늘장에서 상승 분위기 뚜렷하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의약품 섹터, 유통, 금융업체, 섹터들이 플러스권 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포스코 엠텍 보세요. 포스코 엠텍, 연분호수, 니켈 관련주로 보시고요.
매수, 유통, 소비 이 쪽에서 좀 더 강하네요. 반면 오늘장에서 소외되는 종목들입니다.
자, 성일하이텍, 예, 성일하이텍 이차전지, 성일하이텍하고 저기 저, 어, 어, 새빗켐,
전기박스 안 좋고요. 보험 섹터도 약보합권 정도, 그리고 기계업종도 쉬어가는 양상 띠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세네 개 업종 정도만 마이너스를 하고 있고요.
세비캔 마이너스 어제 좀 올라, 올라오더니 오늘 좀 눌림 조정이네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입니다. 오늘 식품 상위 상승 종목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로닉스, 예, 엘엔에프
소외되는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엘지화학 두 종목은 상하권 정도에서 헤매고 있고요.
어, 좀 올라오죠. 에코프로 비엠도 올라오고요. 코스모 화학, 예, 코스모 신소재 일 점 삼팔 플러스, 서카, 현대, 로뎀, 일성, 포스코케미, 유틸렉스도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종목군들은 대체로 상승권에 해당합니다. 삼성전자 고환율 좋아하는 삼성전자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쪽은 오늘장에 대안이 되지는 못할 만한 그런 상황을 차지하고 있고요.
자, 펄프주, 어, 무림페이퍼, 무림 피엔피, 무림 에스피, 아, 그리고 영풍제지어제, 그리고 삼육, 어, 어, 뭔제지죠?
토큰 가운데서 가장 크게 오르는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일 점 삼이 퍼센트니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어, 이렇게 대체로는 오름세, 일단은 반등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보판지, 예, 이쪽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일제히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삼 퍼센트 가깝게 오르면서 가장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주는데 삼성향, 음, 이런 종목들 오늘장 조금 더 이슈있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펄프 관련주들, 녹십자 웰빙, 녹십자 웰빙이 오늘 급등이네요.
그래서 오늘장에서 오르는 종목의 개수가 천칠백삼십삼 개, 어, 그 개장하니까 확실히 좋아졌네요. 그리고 하락 종목을 다섯 개 미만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삼십구 원이었는데요.
위메이드 플레이 게임주, 유일에너테크도 보이고 있고요.
천삼백사십 원선 하회하면서 그 여섯 줄의 움직임 그대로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제 엔터테인먼트, 엔터주, 엔터주, 에이치엘비 바이오도 좀 보이네.
이번에는 국제유가 트렌드 지켜보겠습니다.
자, 조선주, 어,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예, 현대미포조선, 뭐 이런 거는 그렇고요.
해외 오르는 종목 대부분입니다. 반등이라고 해도 그 주가의 의미도 다를 텐데요.
한국카본이라든가 동성화인텍, 또 이런
차이나 정보가 나타나고 있죠.
네, 것 같습니다.
것들은 어, 어, 눌릴 때 그 저점에서 받아 먹어야 되는 쪽입니다.
라면 가격 인상 관련해서 가장 가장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농심이 육 퍼센트 또 급등을 하고 있고요.
자, 범한 퓨얼셀 쪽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이엔케이 히터, 어, 동아 화성 쪽, 예, 수소도 좀 보인다, 그죠?
이렇게 가까이 상승하고 에스피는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스퓨얼셀 수소 올라오네.
어, 라면 가격 인상, 농심이 스타트를 끊을 것으로 보여가지고 농심이 가장 크게 상승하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라면 가격 상승을 끌면 농심이 제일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라면 가격 올라오는 거,
역시 회사에서 차지하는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라면의 비중이 가장 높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분기에 라면 안 좋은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좀 라면 가격 인상이 되면은 실적이 조금 어, 개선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라면 농심, 삼양, 삼양사가 삼양식품인가요? 네, 오 점 팔 올라오고 있고요. 예, 삼성전자 보이고 있고, 하나솔루션, 태양광 에스디엔, 에스디엔, 예.
삼양식품은 지금 전고점에 살짝 다가섰죠. 지금 십이만 오백 원이 전고점인데 어, 지금 오늘 전일 세일에서 이만 원까지 터치를 했네요.
웰링스, 현대 에너지 솔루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 미래나노텍 이거 대박이네.
그 삼양식품의 강점은 지금 고환율의 수혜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부분이다.
헐, 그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해 볼까요? 자, 이차전지 쪽, 그 다음에 알루미늄, 예, 그리고 심도, 예, 빗물 터널, 그리고 방산주, 풍력주, 예, 우주항공주, 게임주, 엔터, 이차전지, 펄프 관련주, 수소 관련주, 라면 관련주, 아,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미래시장에서 어, 소위 말해서 수출하는 또 분석 같으면 해외에서 큰 매출을 얻고 있어가지고 이 분기에 지금 실적이 실적 개선이 일어나서 내년도에 좀 영업이익 개선이 어, 지금 라면 가격 인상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